어, 론젠 R 백팔십 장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, 키를 켜게 되면은 상시로 이제 깜빡거리는 경광등이 있고요. 현장에서도 밝게 청소를 하실 수 있는 전면부 엘이디 라이트가 같이 현재 탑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작업자의 컨디션을 위해서 좀 편안한 이제 자동차 시트를 채택을 해서 편안하게 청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. 핸들링 자체는 부드러운 핸들링을 가지고 있으며 중앙 집중식 컨트롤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을 한 번만 클릭하게 되면은 청소 장비가 작동이 됩니다.
제가 이제 기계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, 요게 엑셀입니다. 얘를 밟으면 전진이 되고 떼면은 전자브레이크가 멈춰버려요. 지금 보시면 요거 수위예요. 바닥에 물을 얼마나 분사를 할 건지 조절을 하는 건데, 보통 통상적으로 다 이 단 놓고 쓰신다 보면 돼요. 로봇은 언제 사용하시냐면, 부산에는 또 장마철이나 이런 홍수가 좀 많이 나지 않습니까? 바닥에 물기가 많이 고여 있는데 요래 흡입만 할 수도 있어요. 찌들었는 때를 작업할 때는 이런 식으로 바닥에 물 분사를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써가지고요. 지나갔던 길을 한번 가보시겠어요? 청소했는 자국은 바로 티가 날 거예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물을 다 빨아당긴 겁니다. 만약에 올라가다가 발을 떼면은 지금처럼 멈추어 버립니다. 그리고 다시 밟게 되면, 자, 내려갈 때도 그냥 발을 떼버리면 멈춰요.